진짜 큰맘 먹고 셀프 시술로 했는데 이게 내 얼굴이라고 <laughs> 제가 착각을 하고 거의 피눈물인데? 안녕하세요, 의사 이유주입니다. 제가 올 초에 새해맞이 어려지는 시술 몇 가지를 추천드린 영상을 찍었었는데요. 그중 한 가지였던 눈밑 필러를 그때 진짜 큰맘 먹고 셀프 시술로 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된 나머지 제가 눈밑 필러 받았다는 걸 정말 오랫동안 까먹어버린 거예요. 그 제가 워낙 시술 많이 받는 것도 있지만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돼서 뭔가 들어있다 이런 것도 전혀 안 느껴지고 고민만 싹 해결되고 걸리적거리는 게 없다 보니까 이게 내 얼굴이라고 <laughs> 제가 착각을 하고 살았던 거예요. 근데 최근에 갑자기 사진첩을 봤는데 막, 막 주사 막 쑤시고 있는 그런 영상이 있어가지고 아 맞다, 나 이때 눈밑 필러 받았지, 이게 생각이 나서 지금이라도 공개하려고 해요. 거의 육 개월이 지났거든요. 경과도 볼 수 있으니까 더 잘 됐죠? 눈밑 필러를 해볼 거예요. 지금 제 눈밑을 보면 여기 꺼진 느낌 딱 보이시죠? 비틀어 올 때 여기, 여기를 채워야겠어요. 으... 나 어떡해. Not bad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여기가 왜 더 아프지? 이러고 나면 끝났어요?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끝난 게 아니에요. 이거는 마취를 한 거예요. 피가 흐르네. 피가 흐르면 닦아야지. 근데 이제 진짜 필러가 들어갈 차례예요. 필러. 한번 볼까? 오! 오! 아니, 확실히 불 켜니까 마취만 들어간 쪽에 비해서 필러 한쪽은 오, 여기 완전 채워졌다. 음, 괜찮은데? 더하면 또 과해질 수도 있어가지고 아, 이게 진짜 더하면 과해질 수도 있다는 게 너무 과해지면 녹여야 되잖아요. 근데 필러는 차라리 모자라게 하는 게 낫거든요. 과해지면 녹이고 막 난리쳐야 되기 때문에 모자라게 하면 그냥 더하면 되는 거여서 모자라게 하는 게 훨씬 나아요. 그치만 나 같은 경우에는 모자라게 하면 한 번 더 할 때 또 이 모든 고통을 직접 겪어야 되니까 되게 고민이 되긴 하는데 지금 정도 볼륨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음, 일단 반대쪽을 해야겠어요. 음, 나 잘한다!
음! 오! 네, 쭉 흐르네? 거의 피눈물인데? 피가 흐르고 있지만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. 음! 오! 되게 마음에 든다. 오, 이거 되게, 어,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채워졌어. 오, 되게 괜찮다. 진짜 확실히 안 피곤해 보이고 확실히 생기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제 눈밑 상태는 여기가 굉장히 이 부분이 이렇게 굉장히 꺼져 있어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애교살이 애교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여기가 꺼지니까 이렇게 눈밑 지방처럼 밑에까지 되게 넓게 꺼져 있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냥 애교살만 딱 있는 느낌? 별로 이렇게 꺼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. 그 눈웃음 지으면서 옆에서 봐도 눈 밑부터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약간 차올라 있는 느낌? 여기가 피곤하게 푹 꺼져 있는 느낌은 별로 없잖아요. 되게 시술이 잘 됐고 너무 자연스럽고 잘 유지되고 있다. 그리고 눈밑 필러가 진짜 중요한 게 조금이라도 많이 하면 웃을 때 이 자리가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아무리 웃어도 튀어나오는 게 없잖아요. 이건 정말 시술이 잘 된 거니까. <laughs>